난 항상 모험을 떠나는 꿈을 꿨어. 안녕, 잘 가, 오래된 거. 이 색조가 어울려요. 뭔가 빠진 것 같아. 이제 머리를 할게요. 이 운동화, 이 블라우스. 헤어클립도 잘 어울릴 것 같아. 일어날 시간이야. 메이리는 항상 일찍 일어나요. 아무것도 안 보여.
Oh.
여기 안경이야. 새로운 나를 위한 준비가 됐어.
Ooh.
얘들아, 너무 잘생겼다. 음악 정말 좋아. 공부해야 하는데. 매일 새로운 것을 배우는 걸 좋아해. 귀여운 타마고치. 널 잊지 않았어. 핑크 폼종이가 바로 필요해요. 가방을 조립하면 토끼네요. 귀여워요. 학교에 가야 하는데 많은 걸 챙겨야 해. 내 플룻 어딨지? 여기 있다. 다른 학용품도 잊을 수 없지. 아가, 내가 도와줄게. 이걸 다 넣기엔 가방이 너무 작아. 네가 원하는 걸 알아. 새 가방. 자, 맘에 들어? 완벽해요. 이제 원하는 걸 다 학교에 가져갈 수 있어. 사랑해요. 안녕. 강한 철사. 틀을 만드세요. 호일로 피규어를 만들고 우와, 솜털! 소로 싼 뒤 털로 덮개를 만들게요. 폴리머 점토로 얼굴에 디테일을 만들고 마법컵에 모든 걸 던져요. 디테일을 합치세요. 빨간 판다는 비단털이 필요해요. 눈썹 추가, 그리고 물론 발바닥 패드도요. 여전히 나야, 메이리. 시작하자. 누가 수학 문제를 풀래?
Hmm?
저요.
Oh.
얘들아, 새로운 학생이 왔어. 누구요? 우리 반에 온 걸 환영해. 안녕 얘들아, 너희와 함께 공부할 거야.
Oh, wow.
잘생겼어. 이런, 조용히 해야겠다. 빨간 판다가 됐어. 민망해.
Oh.
책을 떨어뜨렸어. 고마워. 친구들을 빨리 사귀다니 다행이야. 메이리와 새로운 애가 뭔가 있는 것 같아. 배달이요. 호일과 고분자 점토로 피규어를 만드세요. 흥미로운 동물이군요. 집안에 평화와 고요가 있어요. 멋진 빨강 판다. 제발 도와줘. 어쩔지 모르겠어. 빨강 판다가 됐어. 마음에 들어. 고마워. 이제 재밌게 놀 수 있어.
Woohoo!
달콤한 대나무는 내가 좋아하는 거지. 안녕, 엄마. 가짜 털에 귀를 그리고 빨강 펠트에 템플릿을 잡은 뒤 철사를 붙여요. 파이프 클리너로 링을 만드세요. 철사 베이스를 털로 덮고 귀여운 리본이 됐어요. 기념품 3세트. 메일이 너무 멋져. 푹신하고.
안녕, 메이리.
Oh.
안녕, 얘들아. 우리 빨강 판다 정말 좋아해. 너무 귀여워. 고마워. 나도 판다가 되는 게 좋아. 와, 우리도 너처럼 되고 싶어. 해줄 수 있어. 너희를 위한 거야. 이제 우리도 메이리와 같은 꼬리와 귀를 가졌어.
Woo!
내 팬들이 있네. 책 페이지를 인쇄하고 합쳐요. 밝은 표지는 필수죠. 우와, 쌤이야. 어떡하지? 안녕, 메이리. 안녕. 소풍 갈래? 소풍 좋아해. 아이스크림 사올게. 고마워. 그는 정말 착해. 이걸 일기에 적어야 해. 고양이 2마리. 그리고 세계 최고의 소년. 점심으로 바오지를 먹을 거야. 점토를 굴리세요. 필링도 잊지 말고. 만두를 빚어요. 쟁반에 올리고 요리하러 갈 거야. 완성! 맛있게 먹어. 친구들이 날 보러 올 거야. 안녕, 메이리. 얘들아, 널 위해 간식을 준비했어. 가족의 특별 요리인 바오지야.
Mmm.
맛있겠다. 더 먹고 싶어. 마지막 만두는 내 거야. 얘들아, 그만. 모두가 만두를 먹을 수 있어. 점심은 계속 나와. 이런 것만 있으면 돼요. 판지를 가져오세요. 호일 판지에 원을 그리고 접시를 만들고 있어요. 재밌는 스티커. 큐빅으로 장식할게요.
우리 집에 온 걸 환영해. 파티를 열자. 금방 올게. 우와, 그야. 메이리의 짝사랑. 이봐, 여기가 파티가 열리는 곳이야? 나왔어. 말도 안 돼. 너도 왔어? 안 돼. 너무 떨려. 다시 빨강 판다가 됐어. 메이리, 너는 긴장할 때 귀여워. 너 주려고 가져온 거야. 너가 좋아하는 밴드 CD. 고마워. 음악을 틀어. 파티할 시간이다. 파티 시작.
Woohoo!
너 다시 사람이네. 선물 고마워. 지우개를 만들고 디테일을 모아요. 구슬이 많이 생겼어요. 별들이 밝네요. 철사를 붙이세요. 노란 리본도요. 난 항상 코닥이 있어. 파티는 성공적이었어. 영원히 계속되면 좋겠어. 기억하기 위해 사진 찍자. 포토존을 준비할게. 반짝이와 깃발. 소파로 옮겨야 하는데.
Oh.
내가 강해졌어. 모두 이리로 와. 사진 찍을게. 빨강 판다와 사진 촬영.
Yay!
아무도 파티를 잊지 못할 거예요. 빨래가 끝났어요. 양말에서 디테일을 오리고 폼폼으로 장식해요. 포니테일을 만들면 귀엽네요. 파티는 굉장했어. 계속하고 싶다. 이런, 너무 시끄러워. 아, 나 또 팬더야. 어떻게 진정하지? 인형이 필요해. 저기 있네. 침대 밑에. 고마워, 베개. 잘 자고 좋은 꿈 꿔.